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시에 소재하고 있는 하이텍이피씨의 부사장으로 있는 김건호입니다. 예, 저희 회사는 1996년도에 전기 전문 회사로서 설계, 감리, 그리고 전력 계통 진단 분야를 시작으로 해서 현재 전시하고 있는 원격 검침 시스템까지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핵심 기술은 이제 저희는 이제 무선 원격으로 하는 기술인데요. 그 중에도 다양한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선이다 보니까 그 통신 상태를 항상 감시를 해서 통신 상태가 안 좋을 때는 데이터를 저장하고 있고, 통신 상태가 좋을 때 전송을 함으로써 통신 성공률을 99% 이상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그 강점이라고 하면 원격 검침 시스템은 그 디지털 수도미터와 그 수도미터의 데이터를 전송하는 단말기, 그 다음에 모든 데이터를 보고 분석할 수 있는 서버 프로그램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 모든 것들을 저희가 직접 연구 개발하고 생산하고 설치 유지관리까지 하는 종합 솔루션 회사입니다. 앞으로 그 비대면 사업과 그 4차 산업이 더 활성화됨으로 인해서 수도 원격뿐만이 아니고 전기, 가스 또 다양한 분야에 저희가 원격검 시스템을 시행을 하고 또 해외까지 진출하는 그런 종합적인 기업이 되고자 합니다. 모든 회사들이 그 강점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지만 가격 경쟁보다는 품질 경쟁을 하는 것을 저는 상당히 권유하고 있고, 그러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아쉬움이 큽니다. 그래서 경쟁사라 하더라도 가격 경쟁, 가격을 낮추는 것보다는 고품질화해서 회사도 크고 또 사용하는 사용자들도 편리하고 좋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업 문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